의총 현장 분위기로 가볼게요.
민주당은 의원총회 전 김 의원이 탈당해 자체 조사는 어려워졌다는 입장을 냈습니다.
탈당으로 인해서 이제 앞으로 중단이 되는
그렇죠. 예. 하지만 의원총회에서 성토가 쏟아지자 강경 입장으로 돌아선 것으로 보입니다. 당규 십팔 조에는 징계를 회피할 목적으로 탈당하는 경우 제명하는 조항이 있는데 의원총회에선 해당 조항을 김 의원에게도 적용해야 한다는 의견 또한 쏟아졌습니다.
그 의총 현장 분위기 솔직하게 좀 평가를 내려주신다면 어땠습니까?
저는 뭐 당이 이대로 가서는 안 된다. 아, 이대로 가면 뭐 민주당 폭망한다. 아, 라는 그런 위기의식을 다수 의원들이 갖고 있었고, 거기에 대해서 지도부가 좀 그야말로 온정주의 또는 뭐 자기 식구 감싸기 이런 태도를 보이던 절대 안 된다.
네. 네.
보다 과감한 혁신안들을 마련해야 된다. 또 김남국 의원에 대해서도 어, 그런 내 식구 감싸기, 내로남불의 의혹을 받지 않게 좀 철저하게 조사해야 된다. 그런 의견들이 다수였습니다.
근데 전에 좀 어, 낯설게 보였던 게 그 수십 명의 의원들이 다른 사람도 아닌 이재명 당대표 면전에서 성토를 하는 모습이었거든요.
네. 네. 근데 뭐 서, 대표를 성토, 직접적으로 성토하신 분은 제가 보기에 뭐 몇 분 안 되셨고요.
네.
네.
음.
몇 분 있었다는 건 인정하시는 있었던 것은 재신임을 좀 물어야 되지 않느냐, 또 사퇴 전에 뭐 책임을 져야 되지 않냐 이런 분이 한 두세 분 있었죠.
예.
하태경 의원님은 뭐 하태경 의원님은 뭐 기승전 이재명인데 <laughs> 저는 그 당의 의원들의 그 대표에 대한 신뢰는 저는 뭐 좀 낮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이재명 대표의 리더십에 대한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다, 이 평가가 좋아지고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사실 그 이전까지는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주로 사법 리스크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 검찰 수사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이냐, 또 재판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이냐 이 얘기를 했다라고 하면 이번 의총을 계기로 해서는 대표의 리더십 리스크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왜 대표가 아, 이와 같이 뻔한 것도 고리 자르기를 제대로 하지 못하고 흐리멍텅하게 가려고 하는 것이냐, 아, 이것에 대한 우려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이 때문에 민주당 의원들조차도 이것은 대표의 리더십 리스크다, 아, 이 얘기가 나오고 있는 그 시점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이런 문제가 터졌을 때 당 지도부의 대응이 미온적이거나 아니면 시기가 좀 늦었다거나 이런 비판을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는 결과적으로 이재명 대표에 대한 뭐 이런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리더십 관련 문제다 이 말씀이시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뭐 비판을 당연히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재명 대표 때문에 윤석열 정권이 저렇게 못하고 있고 저렇게 국민들이 불신을 하고 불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민주당으로 국민들의 민심이 이동하지 않고 있다.
음.
오히려 그래서 윤석열 정권을 살려주고 있다.
음.
이 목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예.
이거를 지금 앞으로 몇 달 안에 해결을 하지 않는다면 저는 이재명 대표의 시간도 그렇게 그냥 무한정이 있는 게 아니라고 봅니다.
음. 음.
그런 면에서 본다라고 하면 어, 이재명 대표에 대한 어, 평가가 좋아진다라고 하는 것은 조금 사실을 호도하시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laughs> 할 수밖에 없고요.
아니 뭐 아니 의총에 달라진 게 아니고요.
<laughs> 네, 할
네.
의총 전에 분위기가 그랬다는 거죠.
수밖에 없고요. 어, 더더욱이나 그러면 이재명 대표는 도대체 왜 김남국 의원의 문제에 대해서 어, 상당히 온정주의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을까라는 질문이 제기될 수밖에 없고요.
네.
이 질문에 대해서 어, 여러 가지 지금 뭐 가정적인 대답들이 나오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대선 때 수행실장도 했고 또 온라인 팀장도 하고 이런 식으로 그야말로 측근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보호하려고 하는 것이다 이런 얘기도 나오는가 하면 이 소위 코인 공동체가 아니냐, 도대체 김남국 의원의 초기 자금은 어디서 나온 것이냐, 이런 질문으로도 코인 공동체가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예.
아니, 코인 공동체다 뭐다 하는 거는 정말 아직까지 뭐 근거가 있는 건 아니고요. 저도 뭐 그렇게까지 나갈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코인 공동체 이런 게 아니라고 해도, 그러니까 경제적 이해관계가 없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지도부라는 것은 그 당 전체에 대해서 결과 책임을 지는 것인데, 지금 속속들이 나오는 보도를 보면 장경태 의원이 이제 얘기하면서 아우, 남국이 형은 코인으로 십억 벌었어 막 이런 얘기를 공공연하게 했거든요. 그리고 뭐 최강욱 의원도 그 짤짤이 논란에서 사실은 코인 얘기였다 뭐 그런 얘기를 했다는 것으로 민주당 의원들이 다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김남국 의원하고 방송을 했던 분들 만나서 얘기를 들으면 국회의원 되기 전에도 방송하러 오면은 계속 코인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럼 민주당 내에서 상당수가 아, 우리 의원이 이거 코인하고 그러면은 정말 수행팀장으로 얼마나 일했는지 모르면 그럴 때 정치권 선배로서 또 이제 국회의원이 된 사람 그러면 안 된다. 그런 얘기를 하나도 안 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고마운 사람이고 정치적으로 굉장히 가치가 있는 사람이고 한때는 문재인 지지자와 이재명 지지자들이 반목을 하다가 그게 이제 합쳐지고 어떻게 보면은 타협을 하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준 사람이니까 그런 얘기를 일체 안 한 거죠. 저는 그런 데 대해서는 다 책임이 있다고 봅니다.
네, 어쨌든 그 뭐 저도 뭐 우리 금태섭 의원 말씀에 좀 아, 많은 책임을 느낍니다. 네. 저는 사실 몰랐어요. 뭐 저는 뭐 의원들과의 그 초재선 의원들과의 교류가 별로 없었기 때문에 뭐 그런 에, 김남국 의원이 그런 코인 투자를 했다고 하는 사실 사실 개인적으로 몰랐습니다. 알았다고 하면은 말렸어야겠죠. 좀 물론 제가 그런 상황이 됐, 뭐 가정적인 거니까 어떻게 네, 아 그래서 예, 그래서 저는 뭐 코인 자체를 제가 별 관심도 없었고 모르기 때문에 못했는데 다만 뭐 제가 경선 과정이나 대선 과정에서 제가 보면은 김남국 의원만큼 또 열정적으로 이렇게 최선을 다하는 의원은 많지 않았어요, 사실.
예. 김남국 의원은 방송에 나와서도 얘기를 하셨었거든요. 예. 아. 아, 그래요?
예, 제가 보기에는 그건 모든 의원들이 인정을 할 겁니다.
예.
했기 때문에 아, 그 대통령 선거 뭐 이재명 후보의 당선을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했죠.
어떤 부분이 그렇습니까? 예. 네. 네.
아니, 저는 그게 어떤 지점인지 이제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김남국 의원이 처음 정치권에 등장했을 때 김남국 의원을 민주당에 소개시키고 한 의원들의 평이 뭐냐면, 아, 남국이 참 착해, 그거였거든요.
아, 착하다. 예.
그러니까 제가 좀 놀란 게 김남국 의원이 경선 초기에 수행팀장을 해서 그건 정말로 뭐 직급에 상관없이 정말 최측근인데, 그러다가 법률 자문단원으로 갔어요. 근데 현역 의원이 법률 자문단장으로 가도 좀 밀린다고 생각할 텐데 단원으로 갔는데 군말 없이 가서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런 게 민주당 의원들한테 아, 참 열정적이고 사람이 됐다 이런 평을 받을지 모르지만, 저는 그거는 직장인의 마인드지 정치인으로서 김남국 의원은 한 번도 자기 소신을 얘기하거나 비판적인 시각을 갖고 우리 편이지만 이건 틀렸다 그런 얘기를 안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착하다, 열심히 일한다 이렇게 하는 거는 진짜로 본질을 못 보는 거다. 이분들은 거기 가서 자기 그 민주당 선배들, 자기가 잘 보여야 될 사람들한테 잘하고, 그러면 이제 뭐 쉬는 시간에 코인 좀 하면 어때? 이렇게 되는 거지, 다수 국민들의 감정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고 잘못된 걸 봐도 얼마든지 눈을 감을 태세가 돼 있는 겁니다. 따지지 않아요, 김남국 의원은. 그게 민주당이 그런, 그런 사람들을 키우고 있는 거고 젊은 사람들이 화를 내는 거예요.
그 사실 어, 지금 말씀하신 열심히 한다, 잘한다 이 평가라고 하는 것도 어, 이것도 뭐 이 정말 객관적인 평가일까 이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왜냐라고 하면은 어, 한동훈 장관 청문회를 앞두고 김남국 의원이 한 라디오 방송과 인터뷰를 했어요. 그 인터뷰에서 두 시간밖에 안 자고 준비를 했다. 정말 열심히 준비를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인사청문위원으로 참석하는 한 분을 직접 만나서 미리 청문회를 진행해보죠.
안녕하세요. 안산 단원을 김남국입니다.
아유, 뭐 밤잠도 못 주무시고 준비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어제 두 시간 잤습니다.
아, 음.
<laughs> 저희가 여러 가지 이제 청문과 관련되어서 어떤 사안을 질의할지 그리고 증인에 대해서는 무엇을 물을지 여러 차례 좀 회의를 했습니다.
예.
사실상 청문회에서는 이모와 어, 이모 씨를 에, 뭐 구분하지 못하는 어, 이런 상황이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벌어졌고 또 그 자리에서도 코인을 매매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이렇게 본다라고 하면 본인이 내가 열심히 한다라고 얘기하는 것과 정말 열심히 하는 것이냐 이 문제는 다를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이게 너무 소액이어서 이제 정확하게 기억을 못 하고 있고, 예.
액수가 이 정도 되면 얼마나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몇천 원이요?
몇천 원, 몇천 원 정도 수준입니다. 네.
몇천 원 거래예요 이게 지금?
예. 네.
그 시간대?
예.
그래서 <laughs> 이게 납득이 잘 안 가는데. 기억은 나십니까?
저도 이제 기억이 나지 않고요. 과연 그 몇천 원을 거래하기 위해서 그 시간에 그렇게 했다라는 건가, 저도 조금은 기억이 안 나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되는데요.
기억이 안 되지만 어쨌든 기록에 남아있다.
예, 그럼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시간이냐 그 시간 아니냐 상관없이 저는 이, 이것은 저의 잘못된 행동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게 휴식 시간이 아니냐.
어쨌든 김남국 의원이 뭐 잘못한 건 분명합니다. 어쨌든 선출직 공무원으로서 최고위직이라고 할 수 있는 국회의원으로서 그 책무에 충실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뭐 당연히 책임을 져야 되는 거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
다만 그렇다고 해갖고 김남국 의원의 뭐 전체 인생 인격 자체가 위선과 이런 걸로 점철됐다고 보지는 않고 있고, 다만 어쨌든 이 사안 자체에 대해서는 뭐 책임을 면할 길이 없고 또 당연히 책임을 져야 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네. 앞으로 이게 계기가 돼갖고 저는 뭐 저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고 우리 국회가 분명한 윤리 기준을 세우고 또 공직에 나서는 사람, 나서는 분들이 어떤 자세로 가야 되는지 그런 걸 돌아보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